스토리텔러거든요. 그러면 이 문화유산 콘텐츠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떤 이야기를 꾸며가는 것인데, 그러면은 문화유산은 뭡니까? 우리가 역사에서 흔적을 남겼고 또 흔적을 찾고자 하는 부분도 당연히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기존에 있는 것도 있지만은 기존에 없는 것도 찾아내야 되는 게 우리 문화유산의 아주 귀중한 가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문화유산에 있어서는 뭘 첫째로 생각한다? 팩트를 생각해야 된다. 저는 생각. 사실관계. 그 사실관계로 인해서 우리가 종교지리, 그다음 인문지리, 그다음 역사지리 같은 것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어떤 이거를 너무 부풀려서 우리 의성의 문화를 너무 부풀려서 좀 왜곡된 길로 가게 되면은 잘못 자칫하면은 오히려 우리가 콘텐츠를 키우는 것이 아니고 붕괴시키는 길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의성에서 문화를 아끼고 이거를 딴 분들한테도 이야기하고 외진 분들한테도 해설하시고 하려 그러면은 정말로 우리가 부끄럽지 않는 의성 문화를 이야기해 주셔야지 만들어내는 이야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기에 우리 문화유산에서 나오는 역사 외의 전설이나 설화 같은 부분은 충분히 우리가 구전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야기해 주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나 역사평가는 절대로 팩트가 아닌 것은 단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 그 길로 가서는 절대로 우리를 의성을 망친다 하는 거로 저는 생각했습니다.